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우와, 대박이다. 안녕하세요, 양말청년입니다. 오늘은 카페 회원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플리마켓 한번 해보러 왔어요.
다시 뭐라고?
<laughs> 양당님 한번 나와보니까 어떠세요?
어딜 나왔죠 제가?
<laughs> 플리마켓이요.
플리마켓. 플리마켓 아직 사람들이 안 와서 잘 모르겠어요.
아하,
사람이 아직 점심시간이 아직 안 돼가지고
피크 시간까지 기다려봅시다.
자, 보시죠.
어우.
자, 플리마켓 저희 자리, 저희 자리 좀 네, 보여주세요.
<laughs>
자, 야.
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오시지? 우와, 대박이다. 어, 생각보다 반응이 엄청 좋아가지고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. 우와. <laughs> 잠깐 도와드리고 오겠습니다. 양당님, 저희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, 지금 시간이.
보시기에는 손님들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일단은 타겟층이 확실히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던, 오시더라고요.
어.
네네. 아무래도 저희가 디피도 그렇고 좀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해놔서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아, 진짜 너무 마음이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오늘 두 시까지니까 남은 시간 동안 한번
네. 파이팅!
파이팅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양재님, 저희 지금 한 시간 조금 넘게 팔아봤잖아요.
네, 지금 정신없어요. 안 그래도 지금 뒤에 하고 있다고 양당님이랑.
<laughs> 그 찍다가 도와드리러 갈까?
네, 빨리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빨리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아, 플리마켓이 오늘 사실 처음인데 어, 손님들이 너무 많이 몰리니까 지금 너무 정신없기도 한데 손님들하고 대화 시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음.
어, 노점으로 할 때랑은 확실히 분위기도 다르고,
그리고 연령층이 진짜 젊어진
네, 엄청 젊어지셔가지고 젊은 분들, 직장인분들이 진짜 많으시다 보니까 노점할 때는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아무래도 젊은 연령층이 많으니까 소통도 잘 되고 이야기거리도 많고.
음. 오늘 그러면은 남은 시간 동안 한 번 더.
빨리 저 빨리 계산하러 갈게요.
네. <laughs> 양말 보시니까 어떠세요?
너무 예쁘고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.
너무 예뻐요?
네.
감사합니다. 플리마켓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장사를 세 시간 동안 했고 매출은 오십만 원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. 이제 정기적으로 플리마켓도 참여를 하면서 계속 해볼 계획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